오늘은 북미 이브이 충전 인프라 이야기를 좀 하고자 합니다. 이천십삼 년도부터 이천이십사 년도까지 전기차 판매량을 쭉 보시면요. 이천십칠 년도에서 이십일 년도 여길 잘 보시면요. 이때가 트럼프 정권 때였어요. 아시다시피 트럼프는 전기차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때도 전기차의 성장을 억제하기 위해서 정책들을 펼쳤고요. 그 영향으로 십팔, 십구, 이십 년도가 둔화되었다라고 보여지는 한편에 또 이십 년도에서 이십일 년도까지 가파른 성장을 보였기 때문에 사실 트럼프가 정말 전기차 산업을 억제할 수 있는 그런 억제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가에 대한 물음표도 전 조금 있어요. 그리고 이때 당시에는 첫 번째 임기였기 때문에 재선을 통해서 다음 정권을 이어받고 계속 본인의 정책을 고수할 수가 있는데, 이번에 만약에 해리스를 트럼프가 이기게 된다 한들 이제 두 번째 정권이잖아요. 첫 번째 임기 때처럼 강력하게 본인의 정책을 밀어붙일 수 있을까에 대한 물음표가 좀 있습니다. 그리고 요때 당시에는 아직 전기차 산업이 크게 성장하지 않았는데 이미 이 이후에 꽤나 많이 성장을 했고, 경합지역 러스트벨트에 있는 투표 자체도, 그러니까 그 표심 자체도 과거에는 내연기관차 근로자가 굉장히 많았다고 한다면 이제는 전기차 관련 종사자들도 꽤 많아졌기 때문에 셈법이 좀 복잡해졌다라고 보여집니다. 여튼 이십삼 년도에서 이십사 년도까지의 이 성장률 추이를 보면 분명 늘어난 건 맞습니다만 이 기울기 자체가 이전 추세보단 덜하죠. 근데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 이십 년도부터 이십삼 년도까지 그 기울기가 너무 가팔랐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년도가 증가는 하고 성장은 했습니다만 그 기울기, 성장률 자체는 조금 둔화되었다. 이걸 편하게 표현해서 그냥 chasm이라 그러죠. 전기차 쪽에서의 chasm이 오는 와중에 하이브리드 쪽으로 수요가 어느 정도 넘어갔고요. 이게 뭐 빼앗겼다라는 표현보다는 나누어 가졌다라고 보는 게 오히려 편할 것 같습니다. 하이브리드 내에서도 플러그인과 non-plug가 있죠. 여기서 왜 non-plug가 더 선호가 되었을까를 좀 생각을 해보면, 이래나 저래나 전기차는 판매되고 있긴 한데 충전소 인프라의 확충 속도는 그걸 따라가지 못하는 상황인 겁니다. 충전소를 늘리곤 있어요. 그리고 정부에서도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유럽과 미국에서도 보조금을 줘가면서까지 충전소를 늘리고 있긴 한데 한 대당 충전소가 부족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주변에 전기차 타시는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요, 전기차의 보급률 자체가 빠르게 올라가는 거를 두려워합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는 아직까지는 충전하는 것에 크게 무리가 없는데 나중에 전기차 소비자들은 많아졌는데 그에 따른 충전소가 확충되지 않았을 때 충전의 편의성이 많이 떨어질까 봐 좀 우려스럽다라고 합니다. 테슬라는 슈퍼차저를 들고 있잖아요. 얘네가 사실 이십일 년도 십일월부터 타 브랜드에게 슈퍼차저를 개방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 전압도 다르고 호환도 좀 어려워서 사실상 이용이 굉장히 번거로웠습니다. 그리고 충전소 보조금을 받으려면 국제표준 씨씨에스를 따라야 되는 건데 테슬라의 충전 방식은 씨씨에 부합하지 않았었습니다.
타 브랜드 전기차로 테슬라 슈퍼차저를 이용을 하려면 이런 호환 기기를 사용을 해서 콤보 어댑터를 꽂고 급속 충전을 사용해야 되는 거였어요. 근데 뭐 워낙 편하다 보니까 이걸 사서라도 꽂고 충전하는 브랜드들이 많았고 그런 소비자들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테슬라의 엔에이씨에스와 다른 어떤 규격을 보유하고 있는 씨씨에이 기준에 따르고 있는 브랜드들은 이걸 꽂아서 써야 되는 그런 압박을 받았었다. 현대가 원래 도입하고 있었던 게 씨씨에스, 그러니까 국제표준에 맞는 이런 충전기였는데요. 이걸 좀 편하게 생각하면 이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휘발유랑 경유는 같은 주유소에서 넣을 수 있잖아요. 내 차 종에 맞게 선택해서 넣을 수 있는 건데, 아예 이 규격에 포함되지 않는 엘피지 차량 같은 경우에는 별도로 엘피지 주유소를 찾아서 가야 되잖아요. 이러한 어떤 주유의 불편함 때문에 가격이 상대적으로 좀 낮게 형성되어 있는 건데, 현대나 포드와 같은 기업들이 본인들만의 디씨 콤보, 국제 표준 기준에 맞춰서 사용을 하다가 결국에는 테슬라와 함께 엔에이씨에스 기준에 맞게끔 호환되게끔 지금 변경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전 여기서 관건은 이걸 변경하고 호환하는 과정에서 기존 어떤 충전 성능 자체를 저하시키지 않는가, 이게 되게 관건이라고 여겨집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이런 충돌이 일어났습니다. 테슬라 대 넌 테슬라가 씨씨에이 쪽으로 갈지 아니면 엔에이씨에스 쪽으로 갈지를 고민하고 있었는데, 어떻게 보면 국제 표준이 테슬라 기준에 좀 맞춰주는 느낌이 있는 거죠. 현대차 그룹도 내년 사 분기부터 미국에서 판매하는 모든 전기차에 엔에이씨에스 충전구를 장착하겠다라고 지난 시월 달에 발표를 했습니다. 작년입니다. 그러니까 올해 사 분기부터 본격적으로 이거를 충전구를 장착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요즘 현대 기아차의 추격이 매우 매서운 게요. 이 빨간 봉을 보셔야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들어서 일월, 이월, 삼월, 사월까지 지금 추이 자체가 매우 높습니다. 지금 이 분기도 잠정이 좀 나왔는데 지금 또 이 분기에도 많이 올라왔어요. 일 분기 판매량 기준으로 해서 테슬라는 약간 줄어들었는데 현대기아차가 이걸 흡수를 했고요. 그 와중에 포드도 증가를 했지만 현대기아차가 이 그룹사 기준으로 포드를 넘어섰습니다. 나머지 뒤에 따라오고 있었던 뭐 지엠, 폭스바겐 같은 경우에는 감소를 했고, 그 외에 리비안, 메르세데스 벤츠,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증가하긴 했지만 이들의 속도감에 따라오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이 분기 기준으로 미국 전기차 점유율 톱 텐을 보면 여전히 테슬라가 매우 높습니다. 압도적인 지위를 가지고는 있지만 이 현대기아차를 합산했을 때 포드를 넘어서 테슬라를 추격하고 있다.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저는 테슬라가 이 정도의 점유율을 향후에 유지하지 못할 거라고 봐요. 높게 유지해봐야 전 삼십 퍼센트대로 떨어질 거라고 봅니다. 이거는 뭐 테슬라가 별로다, 현대기아차가 더 성장을 해야 된다, 이런 뭐 응원 차원의 말이 아니고요.
산업이 성장을 하고 점유율이 높아짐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독점 지위에서 과점으로 넘어갈 거라 봅니다. 뭐 예를 들어서 테슬라 나중에 삼십 퍼센트 가져가고 뭐 현대기아차가 십오 퍼센트 정도 확보를 한다 치면 나머지 사십오 퍼센트 정도의 혹은 오십오 퍼센트 정도의 점유율을 나머지 기업들이 나눠 갖는 이런 구도가 좀 펼쳐질 거라 봅니다. 그리고 전기차 시장에선 누가 더 좋은 배터리를 탑재시켜서 업그레이드를 시키는가가 관건이 될 거기 때문에 기존 내연기관차에서 명품 브랜드를 유지하던 기업들도 전기차로 넘어온다라고 해가지고 확실하게 기존에 보유하고 있었던 그런 지위를 유지하리라는 법이 없습니다. 국내에 있는 이제 충전소를 보면 사실 우리나라는 그렇게 급하게 짓고 있는 느낌은 아니에요. 워낙 땅덩어리가 좁기 때문에. 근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빽빽하게 지어도 지금 모자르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가정에서 충전할 경우에는 아주 저렴합니다. 근데 하지만 외부에서 충전할 경우에 비용이 높아지는데 이게 뭐 단순하게 뭐 몇 퍼센트 높아지는 게 아니고 두세 배가량 높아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테슬라는 전기차 충전소에서 분당 일 달러의 혼잡 수수료를 받아요. 그러니까 빨리 충전하고 가라 이겁니다. 특히나 이렇게 꽂아놓고 가지 말라고 구십 퍼센트 이상 진행될 경우 부과를 하는데요. 아직까지는 가정용에 이렇게 충전소를 설치하는 사람들보다는 공공 충전하는 사람이 되게 많잖아요. 제가 가끔 이제 시골에 놀러 가면 일반 전원주택에 충전기 꽂아놓고 전기차 충전시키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이런 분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비용 측면에서 합리적이고 저렴할 텐데, 서울 같은 시내에 돌아다니시는 분들은 아파트 주차장에 전기차 꽂는 것도 사실 한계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외부에 나가서 공공 충전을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비용이 뭐 물론 내연기관차 기름 넣는 것보단 싸긴 한데 상대적으로 좀 비싼 가격이다. 어제 나왔던 소식인데 미국에서 전기차 충전소 확충 등에 육천구백억을 투입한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전국에 구천이백 개 이상의 전기차 충전 포트를 추가로 배치를 하겠다라고 교통부에서 밝힌 거고요. 여기서 이 자금 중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는 전국 사십일 개 커뮤니티의 전기차 충전 인프라 구축에 쓰고, 나머지 사십 퍼센트 정도를 대체연료 회랑을 따라 구축된 열 개의 고속 충전 프로젝트에 각각 지급된다라고 합니다. 이미 기존에 갖고 있었던 게 십구만 이천 개의 전기차 충전 포트가 있으니까 이번 자금을 통해서 대략적으로 기존에 들고 있었던 것보다 오 퍼센트 더 많은 충전 인프라를 확충하려고 하는 모습입니다. 보시면 미국 내에 있는 충전소의 확충 속도감인데요. 이 하늘색 부분이 레벨 투입니다. 레벨 투가 뭐냐면 여기 나와 있는 오랜 시간 좀 주차를 해놓을 수 있는 그런 인프라에 설치하는 건데, 뭐 직장, 쇼핑몰일 수도 있고 집에다도 설치가 가능은 합니다. 이거 설치할 때 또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이런 분들이 많진 않은데, 직장, 쇼핑몰 및 가정, 좀 오래 주차를 해놓고 충전할 수 있는 이런 인프라 쪽에 증가가 꾸준하게 나오고 있다. 이 와중에 현대 쪽에서 이핏이라는 게 있어요. 현대자동차 그룹에서 만든 이 충전 네트워크입니다. 십팔 분 이내로 전기차를 충전할 수 있는 그런 기술력이고요. 여기 기준이 아이오닉 파이브 기준으로 배터리 전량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십팔 분 걸렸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 디지털 큐 프로그램을 통해서 미리 알림 받고 번호판 뽑고 이렇게 갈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Plug and Charge technology. 슈퍼차저에서 가장 큰 이점이 빠른 충전이기도 했는데 빠른 충전 플러스로 해서 결제가 굉장히 편하다라는 거였어요. 그냥 꽂는 순간 그냥 알아서 결제된다라는 거였는데, 어, 현대에서 개발한 이팁도 이렇게 Plug and Charge 기능이 있습니다. 물론 요게 이제 테슬라처럼 바로 결제되는 시스템은 아니고요. 현대 쪽에서 만들어 놓은 카드를 구매를 하고 이 카드 안에 돈 충전해 놓으면 그냥 편하게 알아서 돈이 빠져나간다. 우리가 톨게이트 지나갈 때 돈 나가듯이. 현대기아차도 작년 중순부터 해서 미국 삼만 곳의 충전소 네트워크 구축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움직임과 같이 나왔었던 게 원래 현대기아차가 씨씨에스 쓰고 미국에서 테슬라가 엔에이씨에스 썼는데 그냥 우리도 요거 같이 호환되게끔 할게 라고 하면서 동시에 전기차 충전소 인프라 구축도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구도를 보시면 알겠지만 원래 너가 넘어올래 내가 넘어갈까 이거였는데요. 현대기아차를 포함해서 스텔란티스, 비엠더블유, 혼다 그리고 그 저점에 있었던 벤츠와 지엠이 먼저 엔에이씨에스를 도입을 하면서 호환을 시작을 했고요. 테슬라도 결국에는 씨씨에스까지 지원을 해줘야 됩니다. 얘네가 이걸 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지금까지는 좀 충전 방식에 대해서 서로 좀 엇갈리는 입장이었는데 작년 중순부터 말 기준으로 해서 서로 통합 시스템을 구축하려고 하는 것으로 보인다. 그리고 최근 이제 전기차 수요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는데 뭐 수요의 뭐 chasm 이런 내용에 대해서 다양한 원인들을 제공하고 있긴 한데요. 그 중에 하나가 이 주황색 선이 중고차 가격이거든요. 보시면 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에 중고차 가격이 급격하게 증가를 합니다. 이때 같이 터졌었던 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었는데 기존에 있었던 완성차 업체들이 이 경기 둔화에 대한 우려로 신차 출시를 늦추거나 이 생산량을 줄여버립니다. 그에 따라서 중고차 가격이 올라갔고 이 중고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 새로운 전기차를 구매할 때 뭐 전기차가 아니더라도 일반 새로운 차를 구매한다라고 했을 때 본인이 기존에 들고 있었던 차를 팔고 이 차액을 가지고 넘어오잖아요. 근데 중고차 가격이 이렇게 높았을 때는 상대적으로 넘어오기 편하다라는 건데 지금처럼 중고차와 신차의 가격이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국면에서는 이걸 갈아타기가 좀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전 이것도 chasm의 원인 중에 하나라고 보긴 합니다.
물론 이것뿐만 아니라 금리의 영향도 있겠죠. 전기차를 구매하려면 아무래도 대출을 껴서 사는 사람이 많을 텐데 지금처럼 금리가 높았을 때보다는 금리가 낮아졌을 때 대출을 땡겨서 전기차를 구매하는 게 훨씬 더 용이해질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나오게 될 금리 인하, 이거에 따라서 전기차의 수요가 증가할 수 있는 요인으로 보이고요. 중고차와 신차의 가격 차이도 이 전기차 수요 측면에서는 살펴볼 문제라고 보여집니다. 이 내용은 추후에 뭐 또 다른 내용이 있으면 업데이트를 드리면서 따, 따로 자료를 준비해서 공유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에서 뭐 주된 내용은 사실 이겁니다. 성장 기울기는 이전보단 조금 덜해졌지만 여전히 성장 중이고, 이 성장 속도 확보를 위해서는 충전 인프라의 준비도 필요한데, 기존에 테슬라가 슈퍼차저를 고집을 하면서 본인들에게 호환되게끔 요구를 했는데 결국에 국제표준 씨씨에스에 맞는 차량들 그리고 그 브랜드들이 테슬라의 엔에이씨에스 쪽으로 넘어가고는 있다. 근데 이게 완전히 이 구멍을 바꾸는 게 아니라 호환될 수 있게끔 넘어가는 그 과정인 거고, 이 와중에 현대기아차는 일 분기부터 이 분기까지 매서운 성장을 보여주고 있다. 현대기아차 그룹사 기준으로 봤을 때는 테슬라를 일 위로 두고 이 위로 지금 쫓아가고 있는 상황인 거고, 이 분기까지도 매우 높은 점유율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 굳이 따지고 보자면 현대보다는 기아 쪽에서 조금 더 높은 성장률이 나오고 있다는 거고, 현대기아차 합산해서 봤을 때 미국 내에 있는 톱 텐 중에서 성장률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가장 높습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테슬라가 지금처럼 유지하고 있는 사십구 점 칠 퍼센트를 유지하긴 좀 어려울 것 같고, 추후에는 이 점유율을 좀 나눠주면서 이 사이를 파고드는 게 현대기아차가 될 거라고 보고 그렇게 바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기아차랑 묶여있는 게 에스디아이고 에스디아이와 강하게 묶여있는 게 에코프로비엠인 건 아실 거고요. 테슬라의 슈퍼차저 기술력도 좋지만 현대에서 보여주고 있는 이핏 요 기술력도 눈여겨볼 만하고, 미국 정부 측에서도 전기차 충전소 확충에 돈을 투입하고 있고, 현대기아차도 미국 내에서 전기차 충전소를 계속 짓고 있기 때문에 이 전기차 시장, 특히나 북미 시장에서 현대기아차가 얼마나 활약하는지 잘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